우리는 살면서 이렇게 느낍니다. 왜 이렇게 살아가는 게 힘들까? 왜 행복해지려고 노력해도 행복은 금세 사라지고 다시 불안과 답답함이 찾아올까? 어떤 사람은 돈이 부족해서 괴롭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돈이 많아도 그 돈을 지키느라 불안해하며 괴롭습니다. 사랑을 해도 괴롭고 사랑이 떠나가도 괴롭습니다. 건강을 지켜도 언젠가는 병이 찾아옵니다. 젊음이 빛날 때에도 나이는 결국 찾아옵니다. 이런 삶의 반복 속에서 우리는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도대체 왜 모든 것이 이렇게 고통스러운 걸까? 이천육백 년 전 부처님께서 깨달음을 얻으신 후 처음으로 사람들에게 전한 가르침이 바로 사성제였습니다. 그 첫 번째 진리가 고성제, 즉 이 세상은 고로 가득하다는 선언이었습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태어남은 괴로움이며 늙음은 괴로움이며 병들음은 괴로움이며 죽음도 괴로움이다. 사랑하는 이와 헤어짐이 괴로움이고 싫어하는 이를 만나는 것이 괴로움이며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는 것도 괴로움이다. 요컨대 이 몸과 마음의 모임 자체가 괴로움이다. 이 고통의 진실은 이천육백 년이 지난 지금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마음과 삶의 조건이 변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왜 부처님은 모든 것이 고통스럽다고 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부처님께서 보신 세상의 본질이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깊고 넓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괴로움을 느끼는 것은 단순히 상황이 나쁘거나 운이 없어서가 아니라 세상의 모든 것이 변하고 사라지는 성질을 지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쁨과 행복조차도 영원히 붙잡아 둘 수 없으니 그것에 기대고 의지할수록 불안이 커지고 괴로움이 찾아옵니다. 또한 우리는 이것은 내 것이다, 이 사람은 내 사람이다라는 마음을 갖지만 부처님은 그러한 소유와 집착이 결국 고통의 근원이 된다고 보셨습니다. 사랑하는 이가 변하거나 떠날 때, 내가 지켜야 한다고 여긴 것을 잃을 때 그 상실감이 곧 괴로움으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부처님은 고통은 외부에서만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 안에서 스스로 만들어진다고 하셨습니다. 비슷한 상황이라도 어떤 이는 담담하게 받아들이고 어떤 이는 깊이 괴로워합니다. 그 차이는 상황이 아니라 그것을 바라보는 마음의 작용에서 생깁니다. 마음이 욕망과 집착으로 물들어 있을 때 우리는 얻지 못하는 것에 집착하고 이미 가진 것마저 잃을까 두려워하며 끊임없이 부족함을 느낍니다. 부처님은 바로 이 마음의 흐름을 꿰뚫어 보셨습니다. 그래서 고통의 본질을 알려주신 것은 우리를 절망시키기 위함이 아니라 그 원인을 찾아내고 벗어날 길을 보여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세상 모든 현상이 변한다는 것을 깊이 이해하면 변화를 거스르려 애쓰기보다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되고 집착이 줄어들며 마음은 한결 가벼워집니다. 이것이 바로 부처님이 말씀하신 고통을 넘어서는 첫걸음입니다. 첫째, 무상 때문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변합니다. 젊음은 늙음으로 변하고 건강은 병으로 변하며 사랑도 언젠가 이별로 변합니다. 우리는 변하는 세상 속에서 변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을 붙잡고 살아갑니다. 그 마음이 바로 괴로움의 씨앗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형성된 것은 무상하다. 그것을 지혜로 통찰하는 이는 괴로움에서 벗어난다. 무상을 깨닫는다는 것은 단순히 모든 것이 변한다는 사실을 머리로 아는 것을 넘어 그 변화를 마음 깊이 받아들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흔히 영원히 변치 않을 것이라는 착각 속에서 살아갑니다. 좋은 시절이 계속될 것이라 믿고 사랑하는 이가 언제나 곁에 있을 것이라 여기며 건강과 젊음이 오래 지속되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무상은 예외 없이 모든 존재에 작용합니다. 이 진리를 받아들이지 못하면 우리는 변화를 두려워하고 거부하며 고통을 키웁니다. 예를 들어 젊음을 잃는 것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세월의 흐름마다 불안해지고 관계가 변하는 것을 거부하는 사람은 갈등과 상처를 반복해서 경험하게 됩니다. 반대로 무상을 깊이 이해한 사람은 변화가 오더라도 그것을 삶의 일부로 받아들이며 집착을 줄여갑니다. 부처님께서는 무상을 올바로 통찰하면 기쁨에 취하지도 않고 슬픔에 빠지지도 않는 평온함을 얻는다고 하셨습니다. 기쁨과 슬픔 모두 변하기에 그것에 매달릴 이유가 없음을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 평온함은 삶의 풍파를 피해 숨는 것이 아니라 변화 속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는 힘입니다. 무상을 깨닫는 수행은 지금 이 순간을 더 소중히 여기게 만듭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시간, 내가 맡고 있는 숨결, 내가 누리고 있는 모든 인연이 언제나 이어지리라 장담할 수 없기에 우리는 그것을 허투루 대하지 않게 됩니다. 변화를 두려워하는 대신 변화 속에서 피어나는 아름다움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것이 무상이 주는 해방이며 고통을 줄이는 첫걸음입니다. 둘째, 무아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는 나라는 존재가 고정된 실체처럼 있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나라고 불리는 것은 순간순간 변하는 마음과 몸이 집합일 뿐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게 나야라는 생각에 집착하고 나의 모습, 나의 재산, 나의 관계를 잃을까 두려워합니다. 그 집착이 무너질 때 우리는 고통을 느낍니다. 무아를 이해한다는 것은 내가 붙잡고 있는 나라는 개념이 사실은 수많은 조건이 모여 잠시 형성된 것임을 깨닫는 일입니다. 몸은 음식과 호흡, 온도와 환경에 의지하여 변하며 마음은 경험과 감정, 기억과 생각에 따라 끊임없이 흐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변하는 몸과 마음 위에 영원한 나라는 이름을 붙이고 그것이 실재한다고 착각합니다. 이 착각은 끊임없는 비교와 경쟁, 그리고 두려움을 낳습니다. 다른 사람보다 더 나아야 한다는 욕심, 내가 가진 것을 빼앗기지 않으려는 불안, 나를 인정받고 싶은 갈망은 모두 나라는 허상을 지키려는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그러나 허상은 언제나 변하기 마련이기에 지키려 할수록 더 큰 불안을 낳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무아를 통찰한 사람은 세상의 칭찬과 비난, 얻음과 이름에 휘둘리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것들이 향하는 나라는 고정된 대상이 애초에 없음을 알기 때문입니다. 이는 삶의 무게를 가볍게 하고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불필요한 경쟁과 집착을 내려놓게 합니다. 무아를 깊이 이해할수록 우리는 나라는 울타리 너머의 세상을 볼 수 있습니다. 나와 남을 가르는 경계가 옅어지고 타인의 기쁨과 슬픔이 나의 일처럼 느껴집니다. 그 순간 마음은 더 넓어지고 사랑과 자비는 자연스럽게 흘러나옵니다. 이렇게 무아의 깨달음은 고통을 줄이는 지혜일 뿐 아니라 세상을 더 따뜻하게 품는 길이 됩니다. 셋째, 갈애, 즉 끝없는 원함 때문입니다. 원하는 것을 얻어야 행복하다고 믿지만 얻어도 금세 새로운 욕망이 생기고 얻지 못하면 불만과 분노가 솟아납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갈애에서 근심이 생기고 갈애에서 두려움이 생긴다. 갈애에서 벗어난 이는 근심도 두려움도 없다. 갈애는 우리의 마음속에 끊임없이 솟아나는 갈증과 같습니다. 우리는 무엇인가를 원하고 그것을 얻으면 잠시 만족하지만 그 만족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새로운 욕망이 다시 생겨나고 끊임없이 더 많은 것을 갈구하게 됩니다. 이 끝없는 원함은 우리를 쉬지 않고 달리게 만들지만 정작 마음은 늘 허전하고 불안합니다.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면 실망과 분노가 일어나고 얻었다 하더라도 그것을 잃을까 두려워하며 고통을 자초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 갈애를 고통이 근본 원인으로 보셨습니다. 갈애가 사라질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평화와 자유를 경험합니다. 갈애에서 벗어난 이는 더 이상 외부 조건에 의해 흔들리지 않으며 근심과 두려움도 그치게 됩니다. 이는 욕망을 억누르거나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욕망에 휘둘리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지혜입니다. 마음속 갈애를 알아차리고 그것이 일어나고 사라지는 것을 관찰할 때 우리는 그 힘에서 조금씩 벗어날 수 있습니다. 결국 갈애를 내려놓는 길은 자기 자신을 깊이 이해하고 무상과 무아의 진리를 체득하는 과정과 맞닿아 있습니다. 그 길을 따라 한 걸음씩 나아갈 때 우리는 괴로움의 굴레를 벗어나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부처님은 왜 이 괴로움이 진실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을까요? 그것은 절망시키기 위해서가 아니라 괴로움의 원인을 알면 괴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희망을 주기 위해서였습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괴로움에는 원인이 있다. 그것은 갈애와 집착이다. 그 원인을 소멸시키면 괴로움도 사라진다. 그리고 그 소멸에 이르는 길이 있다. 그 길이 바로 팔정도이다. 팔정도는 바른 견해, 바른 생각, 바른 말, 바른 행동, 바른 생활, 바른 정진, 바른 마음 챙김, 바른 집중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종교의식이 아니라 삶을 바꾸는 실천의 길입니다. 한 걸음씩 걸어가면 마음이 맑아지고 그 맑아진 마음은 더 이상 괴로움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 이 진리를 전하신 이유는 우리 모두가 고통 속에만 머무르지 않고 그 고통에서 벗어나 참된 자유와 평화를 누릴 수 있도록 길을 밝혀주시기 위함입니다. 괴로움이 단순히 피할 수 없는 운명이 아니라 이해하고 극복할 수 있는 문제임을 깨닫게 하는 것이 부처님의 자비입니다. 팔정도는 그 길을 구체적으로 제시한 안내서입니다. 바른 견해는 세상을 올바르게 보는 지혜를 뜻하고 바른 생각은 집착과 분노를 버리는 마음가짐입니다. 바른 말과 바른 행동, 바른 생활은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해를 끼치지 않고 조화롭게 살아가는 방식을 말합니다. 바른 정진은 꾸준한 노력으로 마음을 닦는 것이고, 바른 마음 챙김은 현재 순간에 깨어있는 상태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바른 집중은 깊은 명상으로 마음의 평화를 이루는 단계입니다. 이 모든 요소는 서로 연결되어 있으며 하나씩 실천할 때 우리의 마음은 점점 맑아지고 자유로워집니다. 괴로움의 원인을 알아차리고 그것을 내려놓는 과정은 단기간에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꾸준한 수행과 체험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팔정도는 단지 이론이 아니라 일상의 삶 속에서 하나하나 실천해 나가는 길입니다. 부처님은 우리에게 이 길을 걸으며 자신 안에 평화와 자유를 찾아가라고 초대하셨습니다. 그 길 위에서 우리는 더 이상 괴로움에 휘둘리지 않고 삶의 진정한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고통은 삶에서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고통을 바라보는 우리의 태도는 바뀔 수 있습니다. 마치 파도 위에 떠있는 배가 파도를 막으려 애쓰는 대신 그 위에서 균형을 잡는 법을 배우듯이 우리는 고통 속에서 균형을 잡을 수 있습니다. 고통은 우리 삶의 일부로 언제나 함께하지만 그것이 우리를 지배하도록 내버려 둘 필요는 없습니다. 파도를 멈출 수 없듯이 고통 역시 완전히 없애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 파도 위에서 중심을 잃지 않고 흔들림 없이 서는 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바로 그 균형 잡기가 부처님이 가르친 지혜의 핵심입니다. 고통에 저항하거나 도망치려 하기보다 그 고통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인정할 때 마음은 비로소 자유로워집니다. 그 순간 고통은 더 이상 적이 아니라 우리 삶의 한 부분으로서 자연스럽게 스며듭니다. 이 균형 감각은 마음 챙김과 집중을 통해 길러집니다. 고통이 일어날 때 그것에 휘둘리지 않고 관찰자의 입장에서 바라보는 연습을 반복할 때 우리는 점점 고통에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힘을 키울 수 있습니다. 삶의 파도는 계속 몰려오지만 그 위에서 중심을 잡는 법을 익히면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평온함과 깊은 자유를 만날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무언가 때문에 마음이 무겁고 괴로움이 깊으신가요? 그 괴로움은 당신을 해치기 위해서가 아니라 당신에게 중요한 진리를 알려주기 위해 찾아왔을지도 모릅니다. 그 괴로움을 밀어내지 말고 그 안에서 무엇이 나를 이렇게 괴롭게 하는가를 살펴보세요. 거기서 집착과 원함을 발견한다면 이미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첫걸음을 뗀 것입니다. 그렇게 마음을 들여다보는 순간 우리는 비로소 고통의 실체를 직면하게 됩니다. 괴로움 속에 숨겨진 집착과 갈망을 알아차리는 것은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외면하거나 억누르려 할수록 고통은 더 깊어지고 우리를 옥죄어 옵니다. 부처님께서는 고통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그것의 원인을 탐구하는 지혜를 강조하셨습니다. 괴로움이 어디에서 비롯되었는지 알게 되면 그 집착과 욕망을 조금씩 놓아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과정은 곧 깨달음으로 가는 첫걸음이며 스스로를 이해하고 자유로워지는 시작입니다. 괴로움이 찾아왔을 때 그것을 적으로 여기지 말고 친구처럼 마주해 보세요. 그 안에서 당신이 놓치고 있었던 마음의 진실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하여 점차 괴로움의 고리를 끊고 평온한 마음의 땅으로 나아가는 길을 걷게 되기를 바랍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고요하면 고통은 스스로 사라진다. 오늘 하루 당신의 마음을 고요히 들여다보며 그 안에서 괴로움이 어떻게 생기고 어떻게 사라지는지를 지켜보세요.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그 순간 당신은 괴로움의 진실을 이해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괴로움은 벌이 아니라 깨달음의 문입니다. 그 문을 피하지 말고 조용히 열어보십시오. 그 안에는 두려움이 아니라 자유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